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구일 목요일 KBFD 뉴스입니다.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한국어 교육 전문가들이 하와이에 모였습니다. 올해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북미 한국어 교육학회 에이에이티케이는 전 세계 한국어 교육자들과의 연대와 한국어 교육의 미래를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이번 학술대회는 삼 일간 진행되며 기술과 문화, 교육 정책을 아우르는 다양한 세션이 열리고 있습니다. 북미 한국어 교육학회 에이에이티케이의 제삼십 회 연례 컨퍼런스 및 전문가 개발 워크숍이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삼 일간의 일정으로 하와이 알라모아나 호텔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AATK 창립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해로 이번 학회는 미래를 위한 한국어 교육의 글로벌 커뮤니티 구축이라는 주제 아래 한국어 교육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을 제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AATK 총회장을 맡고 있는 유에이치 동아시아 어문학과 박미정 교수는 북미 중심의 에이에이티케이를 앞으로는 유럽, 호주 등 전 세계 교육자들과 함께 글로벌한 한국어 교육학회로 확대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매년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미국에 있는 그 한국어 프로그램에 관여되어 있는 교수님들이 모여서 하는 연례 학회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이 삼십 주년이고 하와이 대학에서 이번에 그 이 학회를 주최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번 저희 삼십 주년 그, 그 팀이 그, 어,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원래 저희 학회는 북미 그 한국 교육학회인데, 어, 북미를 넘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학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가 그렇게 팀을 만들었고요. 저희가 앞으로는 지금 꾸준히 저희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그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조금 더 저희 그 활동 범위를 넓히고 더 많은 분들을 저희 학회에 모실 수 있는 그런 저희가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에이에이티케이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 이후 미국을 중심으로 활동 중인 한국어 교육자와 학자들이 매년 모여 연례 학회를 열어왔으며 올해에는 하와이 대학교가 주최 기관으로 참여했습니다. 이번 학회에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한국외대, 경희대 등 한국대학 교수진을 포함해 전 세계 이백칠십여 명의 교육자들이 참여해 한국어 언어학, 문학, 교육학, 심리언어학 등 다양한 주제의 연구를 발표하게 됩니다. 또한 디지털 리터러시, 다중언어주의, 글로벌 시민교육, 포용적 교수법 등 에이아이 기술과 시대적 변화에 발맞춘 다양한 주제도 논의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는 창립 멤버인 손호민 하와이 마노아대 명예교수에 대한 감사 헌정 시간도 마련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손 교수는 미국 내 한국어 교육 기반을 마련하고 한국어 플래그십 프로그램 클리어 센터를 이끌며 미국 내 한국어의 학문적 기틀을 다져온 인물입니다. 삼십 년간 이어온 지식과 열정 그리고 한국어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에이에이티케이는 이제 북미를 넘어 글로벌 커뮤니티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느끼는 것보다 이렇게.